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집중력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어떻게 해야 집중력이 좋아질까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 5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 집중해야 할 때 시간 제한을 두고 해보세요. 예를 들어 내가 오늘 1단원 공부를 하고 싶으면 1시간 안에 1단원 공부를 끝내야지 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1시간 안에 영단어 200개 무조건 외워야지, 80분 안에 기출문제 1회 꼭 풀어야지, 이렇게 시간이 조금 부족하게 타이머를 설정해두고 공부하는 걸 추천합니다. 여러분 벼락치기 해보셨죠? 바로 몇 시간 뒤에 시험을 봐야 되는데 공부를 하나도 안 한 거예요. 난리가 나겠죠? 우리는 정말 짧은 시간 동안 초인적인 힘과 집중력을 발휘해서 암기를 합니다. 평상시 공부할 때도 이렇게 벼락치기 할 때 그 심정과 집중력을 발휘해서 공부하는 건 힘들 거예요. 하지만 이 시간을 제한하면서 최대한 그 비슷한 마음가짐으로 집중을 해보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방법. 눈으로 보면서 하는 학습보다는 쓰면서 할 때 그리고 말하면서 할 때 훨씬 집중이 잘 됐던 것 같아요. 우리가 필기하면서 공부를 해도 멍 때릴 때 있잖아요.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쓰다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하면서 하는 학습은요, 우리가 지금 외우고 있는 이 용어의 뜻이 뭔지, 의미가 뭔지, 이걸 왜 외우는지, 이걸로 나중에 뭘 풀려고 하는 건지 이렇게 중얼중얼 말하면서 공부하는 겁니다. 이럴 때 확실히 학습에도 도움이 됐고요. 집중하기에도 좋았어요. 자, 집중력을 높이는 세 번째 방법, 가급적 적당히 식사하기입니다. 저는 밥 먹고 해야 할 일이 남아있으면 이 식사를 조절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밥 먹고 배부를 때 졸린 건 당연하잖아요. 저는 한창 공부했을 때를 떠올려 보면 주전부리나 야식 유혹은 잘 못 참았었어요. 하지만 적어도 점심이나 저녁을 먹을 때, 아, 내가 이만큼을 더 먹고 나면 졸리겠다 안 졸리겠다 생각하면서 먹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밖에서 사 먹을 때도 과식하게 되는 메뉴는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자, 네 번째 방법, 바로 집중할 수 있는 환경 만들기입니다. 저는 이 집중하는 환경을 만들 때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스마트폰을 끄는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인터넷에서 물건을 하나만 사도 물건을 받을 때까지 문자나 카톡을 보내주잖아요. 여기에 내가 원하지 않는 카톡이나 문자가 요즘 특히 많고요. 저도 여러분한테 이 유튜브 구독 알람을 요구하는 입장에서 좀 말하기 망설여지긴 하지만 유튜브 업로드, 인스타 업로드 계속 알려주니까 관심이 갑니다. 이런 게 일상생활할 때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지만 여러분께서 지금 간절하게 원하는 그 무언가가 있다면 이때는 과감하게 스마트폰도 꺼두길 추천드립니다. 집중할 수 있는 환경 만들기 한 가지 더 추천드리면요. 집중하는 곳이 우리 집, 내 방 안이라고 하면 이불까지도 완전히 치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도 실제로 썼던 방법인데요. 밤에 공부를 하다가 딱 뒤돌아봤는데 침대 위에 포근한 이불이 펼쳐져 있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집중력이 흔들리는 거예요. 저 포근한 이불 속에 딱 5분만 누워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부터 망하는 겁니다. 저도 딱 잘 때만 이불을 꺼냈었고요. 이게 귀찮다 싶으면 펼쳐놓는 것보다는 개어놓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방법 소개해드릴게요. 내가 원하는 목표나 보상을 시각화해서 책상 앞에 붙여두기입니다. 내가 간절하게 들어가고 싶은 대학교나 회사의 사진, 로고 다 좋고요. 여러분이 정말 정말 닮고 싶은 롤모델의 사진을 붙여놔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공부하기 지쳤을 때, 모든 게 귀찮고 하기 싫을 때 여러분의 마음을 붙잡아 줄 수 있는 거면 뭐든 좋습니다. 저도 실제로 제가 들어가고 싶은 대학교 정문 사진을 붙여놓고 제가 과잠바를 입은 모습을 상상하면서 제 결심을 되새기곤 했어요. 그리고 목표나 보상은 아니지만 저는 가족 사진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공부하기 싫을 때 엄마 아빠의 얼굴을 한번 보고 공부를 하면 <laughs> 실제로 부모님의 얼굴을 보는 것과는 다른 느낌으로 도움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집중력을 높이는 방법, 제가 생각하는 5가지 방법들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셨다는 건 아마도 여러분께서 간절하게 원하고 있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께서 간절히 원하는 바로 그거! 꼭 집중을 다해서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세요!